자, 2차 부등식 요 친구의 해가 모든 실수가 되래요. 아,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를 모두 만족하라 이 말이죠. 근데 얘는 지금 양수인 2차 함수로 그릴 수 있죠. 이거 아니면 뭐 이거 아니면 이거죠. 근데 봐봐. 문제에서 모든 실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래. 그럼 얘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0보다 크거나 같죠. 얘도 0까지 포함되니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0보다 크거나 같죠. 근데 얘는 모든 실수는 아니지. 요부터 요렇게만 해당되죠. 그러니까 얘는 모든 실수는 아닌 기라. 따라서 이거 두 개의 그래프가 만들어져야지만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모든 실수가 될 거고, 얘는 x축과의 교점이 없으니까 판별식 t가 0보다 작아야겠다 하나랑, 얘는 t가 0과 같다 하니까 결국 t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에 대해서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0보다 크거나 같음을 만족한다 이거죠. 그럼 판별식을 때리라. 3, 3은 9a제곱 빼기 4 가로 열고 얘가 들어오면 되겠네요. 그러면 4, 2, 8a로 바로 들어가서 a-1을 만들어주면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으라 이 말인 거죠. 그럼 전개 전개 빼기 8a제곱 더하기 8a가 요렇게 되니까 날라가서 a제곱 더하기 8a가 요렇게 되고 a로 묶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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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으러워요. 요렇게 만들어주면 되겠네. 됐습니까? 몇 번이고 답은 2번이요. 오케이, 좋아요. 넘어갑시다. 엔드.